저는 지성 피부이지만 수분이 부족해서 푸석푸석한 피부입니다. 보습에 좋은 포잇 아줄렌 시카밍 moisture 세럼 사용해봤는데요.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면서 산뜻하게 발려서 좋더라고요. 민감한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포잇 아줄렌 시카밍 moisture 세럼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여름에 보습 관리를 하기 좋은 세럼으로 무겁지 않으면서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인데요. 가볍지만 촉촉함이 남아있기 때문에 보습 관리를 하기 좋았습니다. 여섯 가지 천연 보습 인자로 피부 속부터 육중 장벽과 보습에 도움을 주는 세럼이고요. 자연유래 영양 성분으로 인해서 무너진 피부 장벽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세럼입니다. 저는 붉고 뾰루지가 자주 올라서 순한 걸 선호하는데요. 이 제품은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세럼이랍니다. 부하이 아줄렌 성분이 오십 피피엠이 함유가 돼 있어요. 부하이 아줄렌 성분은 순수한 자연 원료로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피부과에서 주로 사용되는 성분이고요. 피지 분비 조절을 하면서 민감해진 피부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캐모마일 꽃에서 추출한 고가의 자연 유래 원료이더라고요.
제품은 아줄렌 세럼인데요. 아줄렌 세럼 사용해 볼게요. 아줄렌 세럼입니다. 요거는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이고요. 지성 피부여도 발랐을 때 끈적임이 별로 없어서 어, 마무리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습감이 있게 피부관리를 유지해주면서 메이크업이 잘 먹게 해준 제품이에요. 세럼은 잘못 바르면 끈적끈적해가지고 지성 피부는 잘 선택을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산뜻하면서 촉촉해요.
병풍 추출물도 오만 피피엠이 함유가 돼 있고요.
이렇게 푸른 빛깔이 나요.
인공색소가 아닌 부하이 아줄렌 천연 색상으로 푸른빛이 도는 게 특징이에요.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더라고요. 뛰어난 고가의 원료로 피부를 진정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세럼이에요.
끈적임이 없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가벼운 타입도 아니고 무거운 타입도 아니고 중간쯤에 있는 그런 세럼입니다. 너무 가벼우면 또 촉촉하지가 않잖아요. 이 제품은 촉촉한데 가볍게 바를 수 있는 느낌.
베타글루칸, 판테놀, 트레할로스, 알란토인, 세라마이드 엠피, 베타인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로우 스위트 블루베리 추출물, 코치닐 선인장 열매 추출물도 함유가 되어 있어요. 사용해보니 저자극으로 수분 진정 관리하기 좋았어요. 민감한 피부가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세럼이었네요. 청량한 수분으로 산뜻하면서 촉촉함이 남는 세럼이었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지성 세럼 리뷰해봤습니다. 지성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끈적임 없는 세럼입니다. 건조하지 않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